일 년도 안 된 직장인 여성입니다. 이렇게 글을 쓰기로 결심한 이유는 얼마 전 웃지 못할 해프닝에 대해서 말하고 싶어서예요. 자기 아들만 최고인 줄 아는 시어머니 때문에 생긴 일인데 돌이켜보면 괜히 가만히 있는 며느리 성질을 건드려 화를 자처했던 시어머니가 안타깝기만 하네요. 큰 한식당을 하는 아빠의 넉넉한 재력 덕분에 남부럽지 않게 자라온 저는 딱히 큰 말썽 하나 피우지 않는 착실한 모범생이었죠. 학창시절에는 말이 없고 조용한 성격이었던 저는 대학교에 입학하고 점점 활발하게 바뀌더라고요. 아무래도 그때 만난 같은 과 친구들 영향이 컸던 것 같아요. 지금도 한 달에 꼭 한 번은 만나고 있는 두 명의 절친들은 엄청나게 외향적인 성향의 친구들인데 아마 이 친구들과 관련된 에피소드들만 다 풀어도 사연 몇 개는 나올걸요. 아무튼 그렇게 저희 셋은 학교 다니는 내내 붙어 다니다 보니 어느새 졸업할 때가 되니까 저 역시 그 친구들 못지않게 터프해진 성격으로 바뀌어 있더라고요. 졸업하고 운이 좋게도 저는 나름 이름 있는 광고회사에서 한 번의 고배도 마시지 않고 단번에 입사를 해 본격적인 직장인으로 살게 되었습니다. 회사에 들어가서 일을 배우며 차츰 자리를 잡아갖고 안 그런 사람이야 어디 있겠습니까마는 정말이지 열심히 일을 했어요. 그러다 보니 몇 개의 광고를 성공적으로 만들어냈고 어느덧 서른이 되자마자 전 팀장의 위치까지 올라가게 되었네요. 그 사이 남자를 안 만난 건 아니었지만 영 제 성에 안 차더라고요. 사람마다 이성을 볼 때 중요하게 생각하는 기준이 다 다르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 착실해야 하고요. 외모? 솔직히 광고회사에서 쭉 다니다 보니 얼굴로 난닥인다 하는 남자들 숱하게 봤습니다. 다 필요 없어요. 처음에만 눈길이 가지 자꾸 보다 보면 그놈이 그놈이더라고요. 그럼 뭐가 제일 중요하냐? 남자와 여자를 동등하게 바라볼 줄 아는 그런 자세. 제겐 그 부분이 가장 핵심 포인트였어요. 왜 주위를 둘러보면 자기가 남자라고 으스대며 여자를 마치 지가 이끌어가야 한다는 강박관념에 사로잡힌 인간들이 얼마나 많아요. 아무리 세상이 달라졌다, 여자의 입지가 그 어느 때보다 높아졌다고 해도 제 눈엔 아직 한참 멀었어요. 능력도 중요하죠. 하지만 저 역시도 충분히 능력이 있다고 생각해요. 그래서 능력치를 조금 깎더라도 최대한 제게 맞춰주고 존중해주는 남자가 필요했는데 그 남자가 바로 현재 저와 한 침대에서 매일 잠에 드는 남편입니다. 저보다 한 살 어렸던 남편은 저희 회사와 함께 일하는 여러 회사들 중에서 한 곳에서 계약직으로 일하고 있었는데 몇 번 마주친 적은 있어도 처음부터 호감이 갔던 건 아니었어요. 하지만 본격적으로 한 달 정도 같이 일을 할 기회가 있었는데 그때 남편의 진면목을 발견했죠.
어떤 상황에서도 상대방의 말을 먼저 들어주려는 넓은 귀와 여자든 남자든 늘 똑같이 대하는 남편을 보며 제 마음이 열렸고 사귀자는 말도 제가 먼저 했습니다. 참 웃기게요. 남편은 제가 대시하자마자 싫다고 했어요. 설마 면전에서 단칼에 거절할 줄은 몰랐는데 그때만 생각하면 지금도 얼굴이 달아오를 만큼 창피한 감정이 남아있네요. 그래도 남편 앞에서 당황한 기색은 안 보였죠. 그러면 자존심이 더 뭉개질 거라고 생각했거든요. 근데 뒤이어 남편이 하는 말이 지금은 일로 만난 사이니까 일에 집중하는 게 맞다고 하며 이번 일이 끝나면 자기가 다시 고백을 할 테니 조금만 기다려달라는 겁니다. 맞아요. 거절이 아니었던 거죠. 그때 제가 얼마나 열심히 일을 했는지 상상이 가시죠? 부하 직원들이 저보고 무슨 일 있냐고 물어볼 만큼 쉬지 않고 일을 마친 저는 곧 남편의 고백과 근사한 향수를 선물 받았네요. 그렇게 십 개월간의 연애 후 저희는 부부의 연을 맺었어요. 저희 집만큼은 아니지만 시댁도 형편이 넉넉한 편이라 남편이 모은 돈과 시댁에서 지원받은 돈 합쳐서 스물여덟 평 신축 빌라 전셋집을 해왔고 전 친정에 손 안 벌리고도 혼수 예단, 예물까지 다 제가 모은 돈으로 해결했습니다. 딱히 취미생활도 없고 돈 쓸 데가 없는 편이라 버는 족족 거의 다 모았거든요. 그래서 결혼하고도 제 통장에 삼천만 원 정도 남았어요. 일단 남편은 외동아들이에요. 시부모님 두 분 모두 정정하시고요. 시아버지는 사업을 하십니다. 구체적으로는 잘 모르는데 제조업 쪽이라고만 알고 있어요. 그리고 시어머니는 전업주부신데 사실 저희 결혼 생활에 큰 관심이 없던 시아버지와는 달리 시어머니는 결혼 초부터 얼마나 터무니없는 일들을 벌이신지 모릅니다. 그 때문에 저와 트러블도 많았고요. 일단 대부분 사연 속의 시어머니들처럼 입만 열면 우리 아들 우리 아들 그러세요. 거기다 사고방식은 얼마나 올드한지 자신도 여자면서 완전 남존 여비 사상에 꽉 사로잡힌 분이십니다. 특히 시어머니가 가장 크게 연연하는 게 바로 아침상이었어요. 상견례 때도 저보고 다른 건 몰라도 남편 아침상만큼은 제대로 챙겨줘야 한다. 밖에 일하러 나가는 사람이 아침을 든든하게 먹어야 힘을 쓰는 법 아니겠니? 명심하거라. 라고 하셔서 네 하고 대답은 했지만 그저 형식적인 당부인 줄만 알았는데 그게 그렇게까지 큰 화근을 불러올 줄 누가 알았겠어요. 게다가 남편은 아침을 거의 안 먹는 사람이거든요. 끽해봐야 시리얼을 우유에 타먹던가 빵 쪼가리 하나 먹고 나가면 다행이고요. 대부분 입맛 없다고 아침은 건너뛰고 점심, 저녁, 그리고 야참 이렇게 하루 세끼 챙겨 먹는 사람인데 자기 아들이 아침을 잘 안 먹는 것도 모르시는 시어머니였습니다.
저를 짜증나게 한 건 시어머니의 말뿐만이 아니었어요. 신혼여행 돌아온 지 일주일도 안 돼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아세요? 저희가 사는 곳이랑 시댁은 차로 삼십 분 걸리는데 시부모님은 두 분 각각 차를 몰고 다니십니다. 시아버지 차 따로, 시어머니 차 따로 있는 거죠. 그런데 오신다는 언질도 없이 시어머니가 저희 집에 들이닥치신 겁니다. 저녁에 남편과 퇴근 후 밥을 먹고 있는데 벨소리가 들려서 나가보니 시어머니가 서 계시는데 깜짝 놀랐어요. 지나가는 길에 들르셨다면서 식사 안 하셨으면 같이 드시자고 하는 제 말은 들은 척도 안 하시며 집안 구석구석 탐색을 하시는데 살짝 짜증이 나더라고요. 마치 감시받는 기분이었거든요. 거기다 냉장고, 찬장까지 열어서 보시는데 남편이 지금 뭐 하시는 거냐고 물었어요. 그랬더니 그냥 니들 살림은 잘하고 사는가 궁금해서 들러보는 거다 하시대요. 그러면서 냉장고에서 냄새가 난다는 둥 눈에 보이는 데만 청소하지 말고 구석까지 골고루 청소를 해야 지금처럼 먼지가 안 쌓인다는 둥 트집을 잡기 시작하시는 거예요. 시어머니는 잘 몰랐을 겁니다. 저희 집안 살림 대부분 남편이 하거든요. 결혼 후 저도 나름대로 집안일 하려고 노력 많이 했어요. 하지만 인정할 건 인정해야겠더라고요. 네, 저 살림 잘 못해요. 요리도 잘 못하고요. 깔끔한 성격도 아니라 미혼일 때도 대충 살았습니다. 정말 필요한 것만 치우고 나머지 시간은 일을 하던 쉬던 다른 데 쓰는 게 더 효율적이라는 주의기도 했고, 남들이 보기에는 너저분한 것처럼 보일지 몰라도 물건을 못 찾거나 불편한 건 없었기에 그렇게 살아왔는데 결혼한다고 뭐가 달라지겠나요? 그나마 다행인 건 남편이 저와는 정반대라는 거예요. 타고난 천성이 깔끔한 걸 좋아하는 데다 손도 야무지고 그래요. 거기다 집안일 하는 거 좋아한다고 하더군요. 저는 너무 싫은데 말이죠. 그래서 남편이 집안일을 하는 비중이 점점 높아지고 있는 와중에 시어머니가 찾아와서 트집을 잡은 거예요. 물론 저도 잘한 건 없다고 생각해 신경 쓰겠다고 하고 말았는데 며칠 뒤 아침에 일어나 남편과 출근 준비를 하는데 웬걸 시어머니가 또 찾아온 겁니다. 남편도 짜증이 났는지 혼잣말로 아 진짜 이 시간에 오는 건 아니지 라고 하며 문을 열어줬는데 들어오자마자 니들 아침은 먹었니? 하는 거 아니겠어요? 다른 용건이 있어서 오신 게 아니라 우리 아침 먹는 거 확인하러 오신 게 분명했죠. 왜냐하면 시어머니가 곧장 향한 곳이 바로 저희 밥 먹는 식탁이었으니까요. 식탁 위에는 어제 저녁 퇴근하며 집 앞 베이커리에서 사온 빵 몇 개와 우유만 있었는데 그걸 보시자마자 저를 노려보시며 지금 이걸 아침이라고 우리 아들한테 내준 거냐? 너는 생각이 있니 없니? 내가 일전에 말한 거 다 잊어버렸어? 다른 건 몰라도 아침만큼은 제대로 차려주려고 했잖아. 힘들게 돈 벌러 가는 사람 든든하게 아침 챙겨주는 게 그리 어렵대? 아니 누가 구첩반상 차려주래? 그냥 따뜻한 밥이랑 국 그리고 반찬 몇 가지 챙겨주면 되는 건데. 할 말이 없다 진짜. 내 이럴 줄 알았어. 아휴, 무조건 자기 생각만 맞다고 이렇게 막무가내로 나오는 시어머니를 어떻게 해야 할까 참 난감하더군요. 생각 같아선 그냥 나가시라 내쫓고 싶지만 그건 또 아닌 것 같고 그렇게 우물쭈물 아무 말도 못하고 서 있을 수밖에 없었는데 남편이 나섰어요. 엄마, 지금 우리 아침 먹는 거 감시하러 이 시간에 온 거야? 나 아침에 밥 안 먹고 산 지 몇 년째인데 이제 와서 무슨 소리야. 그리고 혼자 나와 살 때도 엄마가 아침 챙겨준 적 몇 번이나 있다고 이 난리야. 남편이 막 대들자 더 흥분을 한 시어머니에게 제가 그랬습니다. 어머니, 저희도 그렇고 이 사람도 그렇고 아침은 이렇게 간단하게 먹고 출근하는 게 속도 덜 부대끼고 좋아요. 이미 습관이 이렇게 들어버려서 잘 안 고쳐지네요. 그리고 지난번도 그러시고 오늘도 연락 없이 이렇게 들이닥치시는 거 저 불편하고 싫어요. 저희도 사생활이란 게 있는데 아무리 자식 며느리라고 해도 지킬 건 지켜주세요. 다음에 또 이런 식으로 찾아오시면 문 안 열어드릴 테니까 그리 아시고 돌아가세요. 아들과 며느리에게 동시 협공을 받자 더 열이 받으셨는지 갑자기 식탁으로 성큼성큼 가시더니 식탁 위에 놓여있던 빵을 바닥으로 던지시지 않겠어요? 참 황당했죠. 이 이상 어떻게 더 알아듣게 설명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? 그런데 양쪽 귀를 모두 닫으셨는지 저희 말이 안 들리는 듯 제게 결혼한 지 일 년이 됐냐 이 년이 됐냐 벌써부터 말대꾸 꼬박꼬박 하는 게 얼마나 시어미가 우습게 보였으면 저러냐고 미친 사람처럼 막 깽판을 치는데 보다 못한 남편이 겨우 뜯어 말렸네요. 가만히 놔두면 정말 무슨 일이라도 날 것 같았거든요. 일단 진정하시고 다음에 이야기하자 했어요. 조금은 이성을 찾았는지 씩씩거리기만 하실 뿐 더는 난동을 피우치지 않고 돌아가셨는데 너무 화가 나는 거예요. 아니 무슨 잘못을 했어야 사과를 하던 고치던 할 거 아니에요. 겨우 아침에 빵 먹는 걸로 상황이 이 정도로 심각해질 거라고 누가 상상이나 했겠습니까? 그런 저를 보며 남편이 그러더라고요. 예전부터 자기 엄만 한번 눈 돌면 아빠 빼고는 아무도 못 말린다며 퇴근하고 본가에 들렸다 온다고 하길래 그러라 했죠. 직접 눈앞에서 시어머니 눈 돌아간 모습을 목격한 저는 머리가 지끈지끈 거렸어요. 그냥 문 안 열어주는 걸로는 답이 없을 것 같고 그렇다고 몰래 이사를 가는 것도 말이 안 되고 하지만 이런 식으로 불쑥불쑥 찾아와 시비 거는 것 역시 참아줄 생각이 없었거든요.
아무리 시아버지가 알아듣게 잘 이야기한다고 해도 또 언제 이런 일이 생길지 누가 알겠어요. 그러다 좋은 생각이 났죠. 시댁에 다녀온 남편의 표정을 보니 썩 만족스럽지 못한 결과라는 걸 전 바로 알 수 있었고 제 계획을 남편에게 이야기해줬습니다. 남편도 얼굴이 밝아지더니 좋다고 했고요. 그리고 며칠 후 아니나 다를까 아침에 벨이 울리는데 역시나 시어머니였습니다. 제가 나가서 문을 열어드렸고 집 안으로 들어온 시어머니는 부엌으로 곧장 가셨는데 거기엔 이미 남편이 요리를 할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. 깜짝 놀란 시어머니가 이게 무슨 일이냐 물으시길래 원래 아침 준비 담당은 남편이라고. 근데 저번처럼 또 밥 안 먹고 다른 거 먹으면 어머님 또 난리 치실 거 아니냐. 그래서 남편이 밥하려고 준비 중이라고 했습니다. 벙찐 표정의 시어머니에게 제가 또 그랬어요. 어차피 요리도 못하는 제가 해봐야 아까운 음식 재료들만 버리는 거 아니겠어요? 어머님 덕분에 어머님 아들만 아침부터 음식하느라 바쁘게 생겼네요. 했죠. 거기다 남편까지 가세해 엄마가 이 시간에 올 때마다 이제부터 아침밥 해야 하는 건 나다. 일단 하는 데까지는 해보겠는데 너무 힘들다 싶으면 그냥 쥐도 새도 모르게 사라질 테니 하나뿐인 아들 안 보고 살고 싶으면 계속 찾아오시라 했더니 좀 충격을 받으신 모양이더군요. 그 말 많던 분이 한마디도 안 하시고 한참 남편을 쳐다보다 가버리셨고 다행히 저희 충격요법이 효과가 있었는지 그 후 한 달이 넘었는데도 아직 한 번도 찾아오신 적이 없습니다. 물론 그 사이 저희가 찾아뵌 적은 있고요. 부디 이번 일을 계기로 자기만의 세계에서 좀 빠져나와 가족들이랑 진정한 교류를 하는 시어머니로 바뀌길 간절히 바라봅니다. 살다 살다 아침 메뉴로 이 난리를 겪는 사람이 있을 거라고 상상도 못했는데 거기다 그 주인공이 바로 저일 줄은 더더욱 몰랐고요. 하지만 저와 생각을 같이 해주는 남편이 있어 든든하고 힘이 되네요. 혹시라도 또 사연 올릴 만한 일이 생긴다면 다시 찾아오겠습니다.